이 절절포라고 하는 것은 제가 성경에 나와 있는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갈라디아서 6장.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걸 세 자로 줄여서 절절포. 여러분 지금 이제 시작할 때가 있지만 반드시 거둘 때가 있다. 거둘 때. 수확할 때가 있다니까요. 이제 곧 들판이 여기에 여러분들 앞에 곧 나가기만 하면 온 들판이 누렇게 황금 물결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절절포 정신으로. 하나님 저한테 2008년도부터 이 절절포라는 구호를 외치도록 만들었고 2012년도에 이 절절포 머플러를 만들어서 야 전부 다 다 줘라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열심히 만나는 사람마다 이걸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절절포 정신은 우리가 말을 하는 거예요. 말. 한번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손 들고 다 같이 절절포! 절절포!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말자. 이게 외치는 것입니다. 외치는 거예요. 언어와 정신이 사람을 지배하고 나의 말이 잠재력을 이끈다는 것이. 여러분의 목표와 비전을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만약 결정했다. 그럼 매일 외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여러분의 언어와 여러분의 정신이 그를 좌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있는 잠재력을 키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모든 사람은 언어, 즉 말하는 것으로 몸과 마음이 변화된다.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면 할 수 있는 사람이 전부 다 도와준다니까요. 그런데 내가 안 된다고 그러면 안 되는 사람이 전부 다 도와서 너 안 돼. 야, 너 그거 못해. 안 된다니까. 왜 그걸 하려고 그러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내가 한다. 이렇게 하면 아, 그래, 너 할 수 있어. 내가 도와줄 게 뭘까? 야, 너 뭘 도와줄까? 이렇게 해서 계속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게 돼 있다니까. 이 절절포라고 하는 세 글자에 어떤 의미를 집어넣을까 해서 첫 번째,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유일하게 여러분을 태초부터 만들어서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여러분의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절, 나 가족, 그리고 내가 만약에 책임자가 되거나 군인이 됐을 때 내 부하, 이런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여러분이 지금 현재 이 대한민국 조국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제가 진짜 사나이를 출연했다니까요. 사실은 예능은 물 같은, 그리고 또 군이라고 하는 것이 불 같은 그런 존재거든요. 근데 저 두 개가 조합을 이룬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 비난이 엄청났습니다. 처음에 딱 등장할 때 전 국민이 이걸 보고 완전히 난리 났습니다. 삼포병 여단의 두 번째 부대가 됐는데 저희 부대 와가지고 제작진들하고 저 출연진들이 놀래가지고 <laughs> 제가 이 머플러를 하나씩 탁 목에 걸어주면서 당신들은 할 수 있다. 우리가 너무 그 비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여러분이 하고 있는 예능에 집중해라. 그러면 나는 내가 군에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 것을 내가 확실히 보여줄 테니까 국민들에게 신뢰를 줘라. 그리고 이 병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인간적인지를 직접 보여줄 수 있다. 두 번째 부대부터 이게 시청률 14%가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거를 순서대로 저한테 참여를 시켜서 제가 직접 저렇게 TV에 출연하게 만들었는데 83년도에 세례 받았는데 92년도 제가 9월 말에 다른 부대로 배치를 받아서 양구로 이동했는데 옛날에 근무하던 부대에서 모시던 상관님이 뭐라고 그랬느냐, 너는 전방에 가서 보직 잘 받고 또 가서 근무 잘하면 내년 정도에는 진급할 거다, 이렇게 저한테 조언을 해줘서 저는 기쁜 마음으로 그거 갔더니만 이미 보직을 다 선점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갈 자리가 저 대대급 참모로 이미 내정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집사람한테 아 여보, 제가 와서 여기 사정을 보니까 나는 내년도에도 좀 어려울 것 같다. 우리 집사람이 뭐라고 그러냐, 여보, 당신은 말이야 이 세상에 가장 큰 백, 하나님 백이 있으면서 뭐 그런 걱정하냐고. 기분 나빠가지고 딱 집을 나와가지고 배회하다가 그때 성령교회인지 하여튼 제가 섬기는 그 새로운 부대 가서 교회에서 기도 아닌 기도를 하다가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딱 발표를 했는데 이게요 10월 19일이잖아요. 대에서 소령 진급 명단에 제가 있었게요, 없었게요? 딱 서정열. 딱 제가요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집사람 이야기한 이 세상에 가장 큰 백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고 하는 것을 제가 직접 이 말씀, 그 다음에 성경 잡지, 그 다음에 다양한 간증을 읽으면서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제가 찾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것, 기적을 이루고 기대하고 기도하면 기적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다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야, 하나님은 진짜 좋으신 분이구나 해서 제가 결단한 게 술, 담배를 끊었다는 거 아니에요. 술, 담배. 여러분, 군대에서 술, 담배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가 육군 소령 때인데요. 너 같은 놈이 군대 생활 어떻게 하냐. 너 술 안 먹고 어떻게 군대 생활 할 수 있어? 라고 저한테 계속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결단하면 하나님은 도와주십니다. 제가 술을 안 먹어서 술을 뭐 안 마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 옆에 술 잘 마신 사람을 늘 옆에 두었다니까요. 그래서 늘 야, 서정열 술 안 먹습니다. 제가 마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흑장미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진짜 지휘관 앞에서 폭탄주를 주는데 제가 그 옆에 지휘관 옆에 있는 사람한테 편지를 썼다니까요. 회식잔치를 점점 날짜는 다가오는데 아무도 소식이 없어요. 제가 쫙 해서 회식 자리에 딱 앉아있는데 폭탄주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제 차례가 딱 왔어. 그래, 98부대장 왔어?
탁 폭탄주를 제조하는데, 야, 나는 오늘 끝났구나 군대 생활. 아, 끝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탁 책상 밑에서 뭐가 나온지 아십니까? 콜라와 사이다가 딱 나와. 그래, 내가 야 서정열을 위해서 준비했어. 탁 해서 지휘관이 딱 내놓고, 그래 너는 이걸 마셔. 그래서 그 위기를 넘기니까 다음부터는 서정열이 술 주지 마. 저 자식 술 안 먹어. 이렇게 해서 제가 중령 때 그 위기를 넘기고 제가 이렇게 투스타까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제가 군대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고 기도고 우리 성령님 이기시도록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시는 겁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점 피할 길을 내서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나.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이야기하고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또 암송했어요. 여러분 요셉국제학교에서 여러분 미래를 짊어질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 말씀을 외워야 됩니다. 암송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무기로 삼아야 돼요. 이곳에서 영적 전투를 할 수 있는 준비를 잘 시켜주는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세자, 여러분 절절포 포기하지 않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